일반상식 퀴즈 20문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 나날이 실력이 늘어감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정답, 일취월장. 2. 좋은 일에 더 좋은 일이 더해짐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정답, 금상첨화. 3. 융통성 없이 현실을 무시하고 고집부리는 어리석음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정답, 각자무치. 4. 이리저리 바쁘게 돌아다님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정답, 동분서주. 5. 간단한 것보다 쉬운 것이 낫다라는 뜻의 사자성어는? 정답, 간불여역. 6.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라는 뜻의 성어는? 정답, 백문불여일견. 7. 어려운 상황에 더 어려운 일이 겹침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정답, 설상가상. 8. 처음의 뜻을 끝까지 관철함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정답, 초지일관. 9. 천년에 한 번 만날까 말까 한 좋은 기회라는 뜻의 사자성어는? 정답, 천재일우. 10. 가난해도 편안하게 도를 즐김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정답, 안빈낙도. 11. 실패 후 다시 일어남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정답, 권투중래. 12. 많으면 많을수록 좋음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정답, 다다익선. 13. 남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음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정답, 마이동풍. 14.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효도하지 못한 슬픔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정답, 풍수지탄. 15. 간절히 기다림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정답, 학수고대. 16. 남의 장점을 배워 자신의 부족함을 보완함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정답, 타산지석. 17. 지나침은 모자람만 못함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정답, 과유불급. 18. 덧없는 인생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정답, 일장춘몽. 19. 말하지 않아도 서로 마음이 통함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정답, 이심전심. 20. 지금 처음 들어본 이야기를 뜻하는 사자성어는? 정답, 금시초문.